시니어 어르신, 여러분 통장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사십사만 원이 그냥 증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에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놓쳐버린 돈이 무려 백오십억 원입니다. 백오십억. 금융감독원 자료를 보니까 정말 충격적이더라고요. 이천이십 년 백팔억, 이천이십일 년 백십구억, 이천이십이 년 백삼십칠억, 이천이십삼 년 백오십사억, 이천이십사 년 백오십억. 매년 백억 원이 넘는 돈이 그냥 공중으로 사라지고 있어요. 이게 모두 다 누구 돈입니까? 바로 어르신들의 카드 포인트입니다. 더 큰 문제는 지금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이면 지금 쌓여있는 포인트들이 대량으로 소멸됩니다. 실제로 한 분은 사십삼만 구천구백사십사 원이 쌓여있었는데 이천이십육 년 이월 소멸 예정이었어요. 이 개월만 늦었어도 사십사만 원을 날릴 뻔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숨은 돈을 오 분 안에 찾아드리겠습니다. 회원가입도 필요 없고 앱 설치도 필요 없어요. 지금 바로 따라하시면 오늘이나 내일 중으로 띠링하고 입금됩니다. 자, 천천히 따라오세요. 첫째, 네이버에 카드 포인트 조회 검색하세요. 둘째, 여신금융협회 통합조회 들어가세요. 셋째, 비회원 조회하기 누르세요. 회원가입 절대 필요 없습니다. 넷째, 휴대폰 문자 인증하세요. 이름, 생년월일 여섯 자리, 주민번호 뒷자리 첫 번째만 입력하면 끝. 다섯째, 카드 포인트 통합조회 버튼 누르면 짜잔, 내 포인트가 다 보입니다. 여섯째, 밑에 포인트 계좌 입금 버튼 눌러서 내 계좌번호 입력하면 끝. 실시간으로 입금되는 카드사도 있고 영업일 기준 다음날 들어오는 곳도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소식, 이천이십육 년 이월부터 육십오 세 이상 분들은 포인트 자동 사용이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카드 쓸 때마다 포인트가 자동으로 차감되어 포인트 소멸 막으려는 좋은 취지지만 모아서 한 번에 쓰고 싶으신 분들은 카드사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자동 사용 해제해 주세요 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카드사에서 문자로 안내 드릴 거예요. 여러분, 사십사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오만 원이든 내 돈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되기 전에 지금 당장 확인하세요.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영상 보시고 바로 따라하신 분들 댓글로 얼마 받으셨는지 꼭 아싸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돈 하나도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시작하시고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어르신들의 삶이 달라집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정보를 위한 힘이 됩니다.